다르게 살기 시즌 투 이십팔 일차. 나비가 참 자유롭다. 나비의 실상은 어떨까? 보여지는 것은 자유롭고 아름답고 에너지가 사랑스럽다. 나의 에너지는 어떨까? 밝고 사랑스럽고 건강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걸까? 그러한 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. 어, 회전근개 파열은 수술을 피할 수 없다고 한다. 어, 그래도 안 할 수도 있어. 나는 운이 좋아. 기적이 허락될 거야 라고 생각하다가 뒤통수를 한 대 세게 얻어맞은 기분이다. 음, 아, 속상하고 두렵고 후, 또 왜 내게 이런 일이 하는 원망도 스쳤다. 간병인도 없는데, 경제적인 여유도 없는데, 일을 쉴 수도 없는데. 하, 한숨이 겹겹이 방안을 어둡게 물들였다. 그러나 지금 통증이 심하지 않고 지금 당장 수술하지 않아도 되고, 음, 또 수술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고, 무엇보다 죽을 병이 아니고 수술하면, 재활치료하면 다시 건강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으니 감사하다는 걸 깨달았다. 마음 뺏기지 말고 감사에 집중하자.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염려는 사실이 아닌 가장 마이너스 에너지의 원인이 될 뿐이다. 헛수고일 뿐이다. 지금 내게 일어나고 있는 일에 감사하고 또 사랑으로 한순간 한순간을 채울 수 있는 것에 집중하자. 하나님은 베스트만 주신다. <coughs> 예수님을 닮은 의사 덕우, 하나님의 아티스트 아민. 이렇게 이름 지어 주셨고 이미 이루었다라고 하셨다. 그렇다면 이루어지고 있고 반드시 이루어진다. 그래, 감사에 집중하자. 그리고 내가 오늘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반복을 즐거워하며 행동하자. 오늘 아침도 아들은 늦잠을 자나 보다. 오늘 아침도 아들은 활기차게 시작했나 보다로 바뀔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한다. 부족해서 하나님의 사랑임을, 능력임을, 축복임을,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야 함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